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강남중앙교회 삼남선교 올해 총무를 맡은 장준호권사입니다. 지난해에는 코로나19로 모든 분들이 힘든 한 해를 하나님 은혜로 잘 견디셨습니다. 올해 코로나19가 종식되어 강남중앙교회 모든 교인들이 하나님 은혜로 큰 축복받기를 기원합니다. 하나님 말씀에 믿음, 소망, 사랑, 사랑이 제일이라 말씀하심에 강남중앙교회 성도 모두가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간구합니다. 다음 릴레이 지명자는 성가대에 봉사하시고 여러가지 헌신하시는 김기로 장로님을 추대합니다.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